믿기지 않는, 아니, 믿을 수 없는 일이 뉴욕 메츠의 홈구장 시티필드에서 벌어졌습니다. 전 세계 야구 팬들이 숨죽이며 지켜본 가운데 키움 히어로즈에서 뉴욕 메츠로 이적한 김혜성 선수가 MLB 역사에 길이 남을 전무후무한 대기록을 작성했습니다. 단 사 이닝 만에 연속 세 개의 홈런을 때려내며 상대팀 감독을 벤치에서 박차고 퇴장하게 만들고 현지 팬들을 멘붕, 정신 붕괴 상태로 몰아넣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활약이 아닙니다. 야구의 신이 강림한 듯한 기적과도 같은 퍼포먼스였습니다. 경기는 시작부터 심상치 않았습니다. 오늘 상대팀은 내셔널리그 동부지구의 강력한 라이벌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였습니다. 브레이브스의 선발 투수는 올 시즌 최고의 구위를 자랑하며 승승장구하던 우완 에이스였습니다. 경기 전 전문가들은 김혜성 선수가 이 투수를 상대로 고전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김혜성은 그들의 예상을 비웃기라도 하듯 첫 타석부터 강렬한 임팩트를 선사했습니다. 일 회 말, 메츠의 공격. 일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김혜성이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브레이브스 투수의 초구는 바깥쪽 높은 코스로 날아오는 구십오 마일, 약 백오십삼 킬로미터 퍼 아워 짜리 강속구였습니다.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김혜성은 망설임 없이 방망이를 휘둘렀습니다. 쫙 하는 맑고 경쾌한 타격음과 함께 타구는 총알처럼 우측 담장을 향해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넘어갔습니다. 솔로 홈런. 시티필드는 순식간에 함성으로 뒤덮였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심상치 않은 활약을 보이던 김혜성이었지만 리그 최정상급 투수를 상대로 첫 타석 홈런을 때려내리라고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해설진은 물론 브레이브스 덕아웃에서도 놀라움의 탄식이 흘러나왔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삼 회 말, 다시 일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김혜성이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이번에는 브레이브스 투수가 신중하게 제구하며 유인구를 던졌습니다. 낮은 코스의 변화구, 바깥쪽 패스트볼. 김혜성은 침착하게 공을 골라냈고 투 스트라이크 투 볼 상황에서 투수의 결정구가 날아왔습니다. 몸쪽 깊숙이 파고드는 슬라이더. 보통 타자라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 있는 코스였지만 김혜성은 마치 공의 궤적을 미리 알고 있었다는 듯 정확하게 배트 중심에 맞췄습니다. 이번에는 좌측 담장을 향해 뻗어나가는 거대한 타구. 모두가 설마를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 설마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 연속 홈런. Back-to-back 홈런도 아닌 연속 타석 홈런. 시티 필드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현지 해설진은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믿을 수 없습니다. 김혜성, 지금 이 순간 그는 마치 신과 같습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브레이브스 감독은 더그아웃에서 굳은 표정으로 마운드를 바라봤습니다. 얼굴에는 당혹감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이 경이로운 광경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진정한 충격은 사 회 말에 찾아왔습니다. 메츠는 이 사 일 루 상황에서 다시 한번 김혜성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브레이브스 감독은 마운드에 올라 투수를 교체했습니다. 이번에 마운드에 오른 투수는 불펜의 핵심 자원으로 강력한 싱커를 주무기로 하는 베테랑 좌완 투수였습니다. 좌타자인 김혜성에게는 쉽지 않은 상대였습니다. 브레이브스 감독은 이 교체를 통해 김혜성의 기세를 꺾고 승부를 원점으로 돌리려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김혜성은 달랐습니다. 그는 이미 야구의 신이 빙의한 듯했습니다. 새로운 투수의 초구가 몸쪽으로 낮게 깔리는 싱커였습니다. 김혜성은 그 공을 그대로 받아쳤습니다. 타구는 이번에도 시원하게 뻗어나갔습니다. 중견수 방향으로 솟아오른 타구는 엄청난 속도와 파괴력을 자랑하며 날아갔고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중견수 키를 훌쩍 넘어 담장을 넘어섰습니다. 스리런 홈런. 그리고 역사적인 삼 연속 홈런. 이 순간 시티필드는 문자 그대로 폭발했습니다. 끓어오르는 함성과 환호는 경기장을 넘어 뉴욕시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팬들은 일제히 일어나 괴성을 질렀고 서로 얼싸안으며 믿을 수 없는 이 광경을 만끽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브스 더그아웃에서는 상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브레이브스 감독은 김혜성의 세 번째 홈런 타구를 확인하자마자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벤치를 박차고 그라운드로 뛰쳐나왔습니다. 그는 심판을 향해 격렬하게 항의했고 결국 퇴장 명령을 받았습니다. 메이저리그 역사상 한 타자의 활약으로 상대팀 감독이 경기 도중 퇴장당하는 것은 거의 전례를 찾아볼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는 김혜성의 활약이 얼마나 압도적이고 충격적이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경기 후 미국 현지 언론과 팬들의 반응은 멘붕 대폭발 그 자체였습니다. 이에스피엔, 엠엘비 닷 컴 등 주요 스포츠 매체들은 김혜성의 활약을 헤드라인으로 장식했습니다. MLB 역사상 이런 일은 처음. 한국인 신인 김혜성, 단 사 이닝 만에 삼 연속 홈런. 오타니도 울고 갈 괴력. 상대 감독 퇴장시킨 김혜성 쇼.
메츠의 새로운 전설, 김혜성. 그의 한계는 어디인가? 트위터와 레딧 등 에스엔에스에서는 김혜성 관련 글들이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했습니다. 저게 신인이라고? 미쳤다. 괴물이 나타났다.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어. 사 이닝 삼 홈런이라니. 이건 게임 속에서나 가능한 일 아닌가. 상대 감독이 퇴장당한 걸 보니 김혜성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겠다. 진정한 슈퍼스타. 우리 팀에 김혜성 같은 선수가 있었다면? 부럽다 못해 배가 아프다. 경기 중계 해설진은 더욱 열광했습니다. 이것은 야구 역사에 영원히 기록될 밤입니다. 김혜성은 단순한 신인이 아닙니다. 그는 진정한 괴물입니다. 오늘 밤 시티필드는 김혜성의 극장이었습니다. 등 흥분된 목소리로 그의 활약을 극찬했습니다. 오타니 슈헤이와 같은 현역 최고 스타들을 언급하며 김혜성의 잠재력과 현재 활약이 얼마나 대단한지 강조했습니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바람의 손자 이정후와 함께 키움의 간판 타자로 활약했던 김혜성은 사실 파워히터보다는 정교한 컨택트와 빠른 발을 이용한 리드오프 타자 이미지가 강했습니다. 하지만 메이저리그 진출 후 그는 마치 다른 선수가 된 듯 폭발적인 장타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심심치 않게 홈런포를 가동하더니 오늘 삼 연속 홈런이라는 믿기지 않는 대기록으로 전 세계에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켰습니다. 그의 변화는 단순히 우연이 아닙니다. 혹독한 훈련과 MLB 투수들의 구속에 적응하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입니다. 그는 스프링 캠프부터 스윙 궤도를 수정하고 파워를 기르기 위한 웨이트 트레이닝에 매진했습니다. 그 결과 케이비오에서는 볼 수 없었던 괴물 같은 파워가 MLB 무대에서 꽃을 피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타고난 운동 능력과 더불어 엄청난 노력, 그리고 큰 경기에 강한 클러치 능력이 시너지를 발휘하며 이러한 믿을 수 없는 결과로 이어진 것입니다. 이제 메이저리그는 새로운 코리안 몬스터의 탄생을 알리고 있습니다. 한때 류현진 선수가 코리안 몬스터라는 별명으로 엠엘비를 주름잡았듯이 이제는 김혜성이 그 계보를 잇는 듯합니다. 그의 활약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야구의 위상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과연 김혜성은 오늘 보여준 괴물 같은 활약을 시즌 내내 이어갈 수 있을까요? 그는 과연 메이저리그 역사에 어떤 새로운 기록들을 써내려갈까요? 그리고 그가 이끄는 뉴욕 메츠는 이번 시즌 어떤 드라마를 연출하게 될까요? 이 모든 질문들이 전 세계 야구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고 있습니다.
김혜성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야구 선수를 넘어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 기적의 아이콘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야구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 경이로운 순간들을 함께 즐기고 싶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김혜성 선수의 다음 역사를 놓치지 마십시오.